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일 오후 예배 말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05편 1절부터 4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05편 1절로부터 끝절 45절, 이 중에서 우리 8절 한 절만 봉독할게요. 105편 8절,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아멘. 오늘 그는 누구냐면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언약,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 천대에, 즉 모든 인간의 역사 속에 그 명령하신 것을 영원히 기억하셨다. 지키시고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또 완성해 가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언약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팍팍한 우리의 경제적인 상황 속에 우리가 날마다 살아갑니다. 또 금리도 올라가고 우리가 조그만한 빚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빚에 대한 이자들이 조금씩 증가됨으로 힘겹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이럴 때 보면 우리는 지치게 되고 마음이 상할 때가 많죠. 때로는 눈물 짓기도 하고 한숨 쉬기도 합니다. 우리 신앙인으로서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속에 답이 담겨져 있습니다. 시편 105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그 근거는 그가 언약을 지키시고 그 하신 말씀을 천대까지 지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비록 그들이 그 언약을 손에 쥐기까지는 굴욕적인 굴복과 같은 인생의 여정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 모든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은 성실하게 그들과 함께 하셨고 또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행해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부터 가나안 정복까지를 역사적으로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한번 정리하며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금도 신실하게 붙들고 계시고 그것을 지키시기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세상 역사가 하나님의 언약을 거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은 지금도 그 세상 속에서 일하고 계시고 그 언약을 이뤄가시며 성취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역사의 주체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언약을 맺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이르게 하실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역사의 주체와 역사의 종착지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되죠. 오늘의 이 역사를 주관하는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종착은 어디겠습니까? 바로 약속하신 천국입니다.
옛 개역 한글 버전, 우리가 지금 개역 개정을 보고 있는데 그 이전에 있었던 개역 한글에는 1, 1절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사를 말할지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개역 개정에서 행사, 개역 개정에서는 행사라는 단어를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그가 하시는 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과거 개역 한글에는 기사라는 단어는 지금 개역 개정에는 기이한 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개역 한글의 행사와 기사를 지금의 번역본에는 그가 하시는 일 또는 기이한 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섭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즉, 이 세상의 모든 주관자는, 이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역사를 주관해 나가시면서 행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시죠. 성경은 일관되게 하나님의 역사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이끌어 가신 이유는 사람에게 둡니다. 역사 속에서 사람을 온전하게 하시기 위한 일들을 진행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종의 목적지가 되는 그날에 들어가게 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이 얼마나 어려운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고 계시는가, 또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느냐 아니냐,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 내가 어떤 환경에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천국을 향해 영적 여정에 있어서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고 있느냐 못 받고 있느냐, 바로 이것은 우리의 인생의 삶을 좌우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역사의 주인이신 그분을 우리는 감사해야 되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그 약속을 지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려드리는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우리를 주관하시는 역사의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사람을 단련시키십니다. 앞서 말한 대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시련이 있고 힘듦이 있고 물가는 올라가고 경제는 불안정해져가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힘듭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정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라는 것이죠. 이런 세파와 시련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습은 무엇이겠느냐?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 민족이 겪었던 풍파에 대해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나그네로 떠돌아다녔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통하여 묘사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나그네로 떠돌게 하셨을까? 오늘 본문은 요셉을 그 예로 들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종으로 팔려가 쇠사슬에 매여 있었던 과거의 시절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요셉을 종으로 팔려가게 하셨을까? 그 모습은 오늘 본문 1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말씀이 그를 단련시켰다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사람을 그 풍파와 어려움과 시련과 힘든 그 속에서 그 사람을 놓아놓음으로써 그냥 팽개친 것이 아니라 그를 단련시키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나그네로 떠돌아다녔지만 다른 민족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셨고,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종살이와 모함과 옥에 갇히는 수욕 가운데서도 든든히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를 내버려 두지 않으셨고 그를 해치지 않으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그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에 들어가 정착하기까지의 많은 과정들이 수난이었고 힘듦이었고 종살이었고 버거웠고 정말 괴로웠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날 힘든 상황과 비교해 볼 때 더 고통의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것은 그들을 단련하여서 더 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자 하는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우리를 풍파 가운데 주시는 이유, 오늘과 같은 이런 시련과 어려움, 이 코로나로 괴롭고 또한 조여오는 오늘의 이 물가들, 경제들, 또 불안한 모습, 이런 것 속에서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이유는 무엇이겠느냐? 오늘 요셉을 통하여 말씀하시듯이 우리를 단련시키기 위함이라 합니다. 단련이라는 것은요, 온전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험하여서 합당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걸어가는 이 어려움들, 이 시련들은 하나님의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감사해야 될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시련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에 보면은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시련을 받게 되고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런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왜? 바로 그것을 통하여 의의 열매와 평강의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인내를 통하여 단련케 하시는 하나님이 역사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지금의 어려운 시련들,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좀 더 힘들어졌던데 경제까지 생활까지 생활고까지 어려운 이때에 우리에게 주신 이런 연차적인 고통들은 어떤 이유가 있느냐? 오늘 본문을 보니까 욥을 단련시키듯이 우리를 단련케 하는 것이고 우리를 훈련케 하는 것이고 우리를 더 견고케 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여러분, 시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또 어렵고 힘든 속에서 인내를 통하여 단련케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기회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시고 하나님을 섬기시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우리를 단련시키셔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의 힘듦을 인내로 하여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언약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105편을 통해서 부름받은 조상들이 가나안 땅에서의 정착부터 유랑 생활의 그 모습, 그리고 기근, 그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 그리고 또한 애굽에서 출애굽하는 나오는 것, 광야 생활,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모든 속에서의 순환과 역경과 수모와 모함과 방랑의 힘든 과정들을 쭉 소개합니다. 그러면 먹을 것과 마실 물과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애굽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시는 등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멀리하고 계시지 않고 함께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그 백성을 약속하신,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그 약속, 아브라함의 후손을 백성으로 삼으신다고 말씀하신 것, 그 백성을 바라보며 아브라함의 약속을 기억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 후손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언약으로 그 사실을 신실히 이행하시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과정, 광야의 과정, 그리고 가나안 정복의 과정, 이 모든 과정에 속에서 그들이 힘들었지만은 결국에는 약속의 땅에 들어오게 되어졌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05편은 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든 오늘의 이 상황, 이해하지 못할 어려움을 받을 수도 있고 또 겪을 수도 있고 그런 위기에 봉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를 들면서 그런 과정 속에서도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간 것은 그 역사 속에, 그들의 과정 속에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이 시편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아하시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섬기게 했고, 오늘 이 시대는 바로 그 이스라엘의 역사하신 하나님이 천국을 향하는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시고 주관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시련과 역경의 과정엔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언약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를 우리는 구하고 구해야 할 것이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헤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시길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자기 몸에 수십 배까지 뛸 수 있는 벼룩이 있습니다. 벼룩이 투명한 유리컵 속에 덮어두면요, 이 벼룩이 툭툭 뛰다가 유리병 컵의 마지막 꼭대기 가서 툭 부닥치다가 떨어지죠. 그걸 몇 차례 반복하다 보면은 그 부딪히는 고통 때문에 더 이상의 그 높이 이상을 뛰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벼룩이 투명한 유리컵을 치워도 그 컵의 높이밖에 뛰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도 이런 어리석음이 있죠. 벼룩은 더 높이 뛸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딪히게 되어지니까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들도 더 큰 일들을 할 수 있고 더 큰 역사들을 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리석게도 그 시련 속에 그 고통 속에서 좌절하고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처럼 포기하고 마는 것이 오늘 우리 인생들이 아닌가. 그래서 마음대로 행하다가 실패를 거듭하고 인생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불신앙들이 우리에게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언약 안에서 역사를 움직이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런 역사와 과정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보여주시면서 결국에는 그 백성을 하나님 책임져 주셨고 약속대로 이뤄가셨고 그 역사 속에도 그들과 동행하시면서 주관하신 주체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과 저, 또 우리 동신교회 공동체 모두가 바로 이 하나님이 지금의 이 어려움 속에서 우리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며 반드시 약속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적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여도 보호해 주실 것이며 어려움과 수난의 길을 가지만은 그것을 통하여 단련하게 하실 것이고 더 나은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의 열매를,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기억하십시오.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언약 안에서 역사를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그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세워가실 것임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 역사 속에 우리의 삶 속에 놔두심으로 우리는 그 과정을 통하여 단련케 하시고 온전케 하여서 그 나라에 들어가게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환난과 풍파를 만났을 때 좌절하지 마십시오. 지금처럼 불안하고 물가가 올라가는 이 시대 속에 우리 좌절하지 마십시오. 정말 어떻게 살아갈까 불안해하는 우리의 현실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키셨고 그들의 하나님이 됐고 그들의 언약을 신실히 이행하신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의 코로나 속에 물가가 올라가는 이 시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사랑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역사 속에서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우린 찬양해야 합니다. 비록 고난도 따르고 역경도 수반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환경에 의해서 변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루어가신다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와 맺은 새로운 언약에 의해서 우리를 그날에 들어갈 때까지 끝까지 보호하실 것이고 지키실 것이고 이 세상 속에서 더 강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약속의 땅, 축복의 땅, 영적인 가나안 천국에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장차 이 나라가 여러분에게 예비되어졌고 그곳에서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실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늘 감사하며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이 동행하고 계심을 믿고 순종하며 믿음의 길을 굳게 달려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어렵고 힘든 오늘의 현실을 바라봅니다. 코로나19로 우리가 많은 것들이 제한되어졌고 활동하지 못했었고 또 그것이 풀어지는가 하더니만 또다시 재유행의 아픔을 눈앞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많은 물가가 올라가고 또한 우리의 삶이 힘들어져 있는 오늘의 현실입니다. 이 현실 속에서 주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교훈 삼았습니다. 바로 그 말씀은 많은 시련을 겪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의 역사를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 예로 요셉의 고통, 그리고 수모, 그리고 감옥에 갇힌 이들, 그리고 애굽에 이동하는 것들. 그래서 종살이하였지만은 하나님 그들을 출애굽하고 광야를 거치게 하고 가나안에 들어가게 했던 그 약속의 성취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많은 수난과 어려움과 굶주림과 목마름이 있었고 또한 더 맛있는 것을 먹고 싶어하는 그들의 소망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역사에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역사를 이루시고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주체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그 광야와 그 과정을 통하여 그들을 단련시킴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듯이 오늘의 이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련 속에 어떻게 살아갈까가 염려가 아니라 이 시련 속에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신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주여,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시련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동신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 이 땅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와 인도와 교제와 교통하심이 오늘 참으로 이 시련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저희들의 믿음과 신앙과 모든 재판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과 동행하고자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저희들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것을 믿고, 또한 언약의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심과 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약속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강하게 만드심을 확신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랑하는 자녀들, 그들의 믿음과 신앙과 영혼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영역 위에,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동신교회와 동문노회와 서울성경신학대학원대학교와 총회 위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